아! 어, 야. <laughs> Hi 여러분, 둘째 날이 시작되었어요.
여러분 사실 사실 안녕하지 못해요. 저희가 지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침에 어! 이러고 눈을 떴어요. 엄청 상쾌한 거예요.
어우, 개운해.
불길하죠 벌써. 진짜 저희가 개 늦잠을 자고 <laughs> 앞에 스케줄을 빵꾸를 냈습니다. 자전거를 아예 더 오래 타고 싶어가지고 너무 재밌어서 연락을 드렸더니 내일 경주가 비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전거를 반납을 또 해야 되는데 심지어 저희가 우산이 없어요. 그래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우악 하고 준비하고 나와가지고 자전거 타고 다이소를 싸서 지금 우산을 겨우 이거 사가지고 지금 자전거를 반납을 했어요. 네, 자전거 사장님이 주셨어요. 반납했더니 이제 불국사를 가려고 버스를 기다리는데 저희가 타는 게 십 번이랑 십일 번이거든요. 그거 빼고 다 옵니다.
<laughs> 오늘이 정말 다이나믹하네요. 지금 저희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시작부터 웃겨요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여러분 저희가 어떻게 될지 과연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안녕? <laughs>
다시 나타났어요.
기대해주세요. 안녕.
십일 번! 와, 십일 번! 예. 방금 도착했습니다. 이거 시내에서 진짜 얼마 안 걸려요. 버스만 타면. 깜놀.
깜짝 놀랬지 뭐예요. 이렇게 가깝다니. 올라가기 전에 밥을 먹으러 갑니다. 일 분 거리. 예!
아이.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뭐 팔아 거기?
불고기.
어.
음, 맛있겠다.
불국사 오면 불고기.
불고기 먹으면 참 좋지.
나이스.
너희들은 도착.
맛있겠다. 예.
먹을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야, 무 맛있어. 무 먹어봐.
한번 말씀하세요.
음, 음. 맛있지?
뭐 타는 냄새 안 나요? 내 마음이 지금 불타고 있잖아요.
향이 너무 좋아.
아, 진짜 맛있게 먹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최고 최고.
힘드네. 아까 늦잠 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불국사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여러분. 누굴 탓하겠어요.
경주 맞아야 해요.
<coughs> 화이팅!
안돼!
여기 진짜 지금 아무도 없어요.
네.
아무도. 진짜 신기할 정도로 아무도 없어서 저희 너무 힘들어서 마스크 잠깐 벗을게요. 와, 진짜 잠깐이었는데 언덕을 언덕을 건너 올라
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우린 저희는 할 수 있어요. 함께 하시죠. 저희 힘듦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아,
네, 불국사 입구 다다. 이제 시작인데 벌써 언덕이네요.
고.
와.
어,
<laughs> 이거, 이거 근데 이거 맞겠지? 매표소 설마 따로 있는 거 아니겠지? 아니야, 입구. 그럼 저기 적혀 있겠지, 인간적으로. 그지?
그럼 그럼.
우리가 이제 올라갈 건데 <laughs> 설마 올라가고 내려오라고. <laughs>
저기 지금 뭐 있다.
어디? 나 너무 힘들어서 카메라 대고 푸는 것 같은데. <laughs> 매표소. 따단. 안녕하세요. 저희 두 장이요. 어른 두 장.
만 이천 원이요.
네.
아.
어떻게 마실 거 사?
음료는 혹시 안에 반입돼요?
간단한 이거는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
여기 있어? 아메리카노? 오!
더치커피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아, 이런 거 사고 싶잖아. 야, 이거 봐, 양띠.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우리 하나씩 사면 좋을 텐데 가격이 엄청 비싸네.
야, 일로 와.
네, 아. 아, 여기 나름 해주네. 이거? 아, 뭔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귀엽다, 우리.
<laughs> 여러분, 출발.
바퀴 들고 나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워.
아, 와.
아, 살겠다. 그래. 한 잔 땡겨줘야지. 감사합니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짜란. 근데 왜 눈앞에 경사가 보이는 것 같으면 기분 탓인가 봐요. <laughs> 우리나라 문화유산들은 되게 높은 곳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존을 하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또 귀한 거라 그런 건지 높은 곳에 많네요. 보고 싶으면 걸어야죠 뭐.
화이팅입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지지배들의 참새를 맡고 있는 효정입니다. 여러분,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길을 잃었어요. <laughs> 입구가 어디죠? 입구가 어디죠?
조심 찾아보겠어. 여길 것 같아. 저건가? 대웅전, 석가탑, 다보탑. 수학여행 때 많이 들어봤던 것들이다.
<laughs> 으, 언덕이다. 이 정도예요, 이 정도. 힘들고 좋네요. 입구.
금방이네.
금방이네.
다보탑. 돌사자가 원래 네 마리였는데
응.
한 마리만 남았어? 어디?
어디? 아, 돌사자, 돌사자.
아, 헐.
돌사자.
하나 남았어요. 나빴어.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전보탑 내용에서 유래한 거, 야, 소름 돋는 거.
응.
우산 어딨지?
어, 너 우산 어디 놨냐? <laughs> 예, 잠깐만. 잠깐 다시, 다, 잠깐, 잠깐.
지금 우산을 겨우 이거 사가지고? 시원해. 지금 요 근처만 가도 시원해.
시원.
음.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와, 물 뿌려주신다.
우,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좋다. 근데가 저 북 한번 쳐줬으면 좋겠다. 북, 북 쳐줬으면 좋겠어. 안 돼, 안 돼. 잘못했어.
왜 위에 자라는. 이제 뭐예요?
돼지만자요, 저요. 아주 이쁘다. 어느 정도 구경을 하고 나왔는데 아름답고 좋았어요. 응.
지금 시간이 네 시 오십오 분인데 저희가 여기 세 시쯤? 세 시 조금 넘어서 왔거든요.
응.
두 시간 정도? 여유롭게 오시면 진짜 편안하게 푹 쉬면서 구경도 하고 할 거 다 하고 잘 놀다 가실 수 있어요.
응.
너무 좋았습니다. 또 빠질 수 없는 타임. 꼭.
예. 딩동. 오케이.
와, 진짜 예뻐. 야, 너무 예쁘다.
이번 정류장은 민속공예.
우와. 여러분, 여기는 추억의 달동네입니다.
뭐야. 오, 공중전화기. 아, 해질녘에 오니까 더 빈티지한 것 같아. 추억의 달동네. 와우, 역시 옛날 동네 오면 달고나지.
언니도 언니도 옆에 같이 앉는 거예요.
따란. 네. 표정을 믿어.
믿으면 안 되는데?
너 방금 전까지 <laughs> 자신 있다 그랬잖아. 좀 해봤지?
그럼 해봤지.
괜찮아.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으니까.
조금만 더 넣으세요.
달려 달려 달려.
우와, 성공했으면 좋겠다.
잘하셨어요. 그리고 예.
예.
자, 자, 언니 핸드폰 주세요.
하자, 하자, 하자.
갑시다. 아, 나 이거 진짜 자신 있는데. 이거 신 선글라스 벗어도 되겠네.
내 자신 없어.
유수이 몽땅 새 걸로 많이 바꾸셔도 돼요.
내 성공한 것 같아.
어, 친구 하트는 여기 담는 거예요.
어, 야.
하트.
우와. 여러분, 저 성공했어요. 달고나를 먹어봐야지.
음, 너무 위생팩 담으시면 돼요.
아, 그만. 나도 해, 하고 말겠다.
둘 중에 한 명만 주는 거래.
<laughs> 그게 없어요.
아, 진짜? 근데 이, 이, 이거를 향한 승부욕은 또 다른 거야. 달고나와는 상관없어. 나와의 싸움이다.
내가 없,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음.
가위바위보.
저희는 이제 여 안에 들어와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따라란.
어, 깜짝이야.
넌 바구니가 꼈어. 어? <laughs> 네 마음에 바구니가. 죄송합니다. 어머, 이뻐라. 아씨꽃지. 혜지, 저기 들어가 봐. <laughs> 금장청과. <laughs> 자, 여기 김포수산.
김포수산 빠르게 따라가죠.
<laughs>
근지도 아니야?
무슨 일이지? 내가 왜 여기 있지? 내가 왜 여기 있지? 어, 브라더 미싱. 미싱 브랜드 중에 꽤 유명한 데거든요. 있네요. 저기 들어갔죠? 이제 갑니다. 뭐가 있어?
디디알 있다, 디디알.
세상에. 아, 이거. 아, 불태웠다. 클럽 날마다. 노래방.
피아노 학원 이런 거 있지 않았냐?
This is a Vienna. This is a Vienna. 보여줘요. 영국제 과자. 어머.
어머.
어, 뭐야. 완전 빵 썩었다. <laughs> 안녕. 아름다운 사랑하세요. 예쁘네요. 옛날 그릇들. 와우, 한복들. 핫하네. 이거 뭐야? 굉장히 화려한 한복이 여기 있어요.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신랑 신부 옷인가? 이거 너무 예쁘다. I love it. I love it. 만화방. 짜잔. 저희는 못 들어가지만 여러분은 들어갈 수 있어요. 갑자기 엄청 이쁜 길이 나타났어요. 딴딴다라 딴딴다라. 아, 정말 효정이 왜 자꾸 그런 걸 하고 그래.
아, 저기 사진관 있어. 여기 갑자기 셀프 사진관 발견했어요. 그래, 이렇게 하는 거네. 합성하는 거 그거. 음. 괜찮은데 완전? 우리 찍자.
가 촬영됩니다. 카메라를 보시면서 포즈를 취해주세요.
어? 뭐야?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안 된다. 그냥. 야, 카메라 봐야 되는데. 주세요. 어, 이거 귀엽다.
캡처하시면 됩니다.
이거 하자, 이거 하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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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갑니다. 우와.
아이?
<laughs> 귀여워.
저희 진짜 재밌게 구경하고 <laughs> 원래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완전 재밌게 구경했어요. 볼거리도 많고 그지? 놀 것도 많아가지고 이제 슬슬 다음 코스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동궁과 월지가 저쪽에 보시면 불, 불에 있거든요. 그 옆에 바로 이렇게 이런 곳이 있어요.
너무 좋다. 사람도 없고. 어? 뭐. 방금 뭔가 사삭 소리 나는데? 날파리. 진짜 오늘 저희 친구 백 명 사귀었잖아요. 저희가 너무 좋은지 눈에 들어가고 코에 들어가고.
어우.
네. 예평. 저희 두 명이요. 네.
감사합니다.
드디어 오늘은 들어간다. 저희 어제 왔다 못 들어갔거든요.
네, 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또 놓칠 수 없죠. 여긴 되게 스페셜해. 이 도장 보관함이 따로 있네.
아, 진짜? 어, 여기다, 여기다.
자, 찍겠습니다. 와. 뚜루, 우리 많이 찍었어.
오, 생각보다 많이 찍었어.
뚜루룬. 네. 예.
진짜 예뻐, 진짜. 와우. 진짜 예뻐. 미친.
우와, 근데 진짜 웅장.
음.
웅장하다, 웅장. 진짜 너무 오길 너무 잘했다.
음, 야경 명소 맞네, 경주가. 너무 좋다.
어, 감사합니다.
어, 그냥 우리끼리 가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포인트입니다. 다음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
와, 감사합니다.
예.
귀여워, 애기.
월지라고 합니다.
아, 정말요?
다리 보여요. 자, 듣고만 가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사진 찍는 포인트인데 뱀이 많이 나옵니다.
아.
자, 다 찍었습니다. 지금은 늦어서 탈착 탈착 하면 불렀어 그리고 뱀이 나옵니다. 물이 억수로 깨끗합니다. 물이 없는 것 같아요. 군대의 수조에서 자갈과 흙을 필터링을 해요.
해장 시간 열 시.
열 시.
안녕히 계세요. 감사해요, 진짜로.
지금 이 시간.
해장 시간 열 시. 짜잔. 아주 알차죠?
알차죠. 아주.
막 뜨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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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박. 저희 진짜 꿀 관광하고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간다.
뿅! 너무 예뻐. 너무 잘 나왔어. 응. 달고나 랩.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it would begin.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